할렐루야. 예, 먼저 이번 저와 여러분과 교회 속에 주님의 평강과 축복이 넘쳐나기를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읽을 말씀 예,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예, 소원을 성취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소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인간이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까닭은 인간의 마음속에 욕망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고통 없이 살아가는 비결은 마음속에 소원과 열망을 없애는 것이라고 가르쳐 왔습니다. 근데 사람은요, 소원과 꿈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 소원과 열망이 무슨 바탕 위에 출발하였는가 따라서 쓸데없는 욕망이 될 수 있고 정말 필요한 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백여 년 전에 일본 북해도 삿포로 대학에서 식물을 가르쳤던 윌리엄 교수가 있었는데 팔 개월 동안 일정을 마치고 학생교를 떠나면서 삿포로 학생들에게 그런 얘기했습니다. 소년이여 대망을 품으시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수많은 젊은이들이 큰 이상과 꿈을 품고 노력한 결과 훗날 유명한 정신 지도자들이 많이 객출되었는데 그 중에 사람이 기독교 사상가 유명한 우츠무라 간조씨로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 불타는 소원을 가질 것을 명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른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할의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사업이 번창하기를 소원할 것입니다. 미혼 남녀라 한다면 좋은 배우자를 만나 이상적인 가정을 이루기를 원할 것입니다. 몸이 아픈 자들이 있다고 한다면 병에서 치료받는 것을 소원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의 마음속에 소원을 성취하는 비결이 무엇인가를 말씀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요, 여호와를 기뻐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한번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에 쥐어있는 맛있는 꽃감이 마음이 있어서 그것을 얻으려고 여호와를 기뻐한 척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그를 의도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손에 예수님, 하나님 손에 뭔가 쥐어있는 것, 또 하나님께 무엇인가 축복을 기대하면서 조건적으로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기뻐할 것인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마치 아버지가 멀리 며칠간 갔다가 아버지가 이제 돌아옵니다. 그러면 그 자녀가 어, 아버지를 만나서 너무나 기쁜 거죠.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혹시 아버지가 갔다 오면서 뭐 혹시 사올까 그것을 기대하고 기뻐하면 그 불쌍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버지를 보는 것 자체를 기뻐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자체를 기뻐해야 되는데 하나님 나에게 축복을 주길 기대하면서 나에게 어떤 복을 주길 기대하면서 기뻐한다면 그것은 목적이 잘못된 거죠. 여러분, 기쁨 자체가 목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것들의 증거다. 믿음 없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함께 나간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잘 찾는 자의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쁘게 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우리가 지켜나가는 그런 삶. 그래서 늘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대로 행하는 삶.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우리가 읽는 가운데, 성경을 우리가 듣는 가운데, 말씀을 행하는 가운데 누구를 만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해야 되는 거죠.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가까이 나가는 그런 삶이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 참석을 열심히 해야 돼요. 마지막 때일수록요, 몰기에 힘을 써야 되는 거죠. 뭘 표현자가 아니라 정말 예배에 힘을 쓰는 성도의 모습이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배 참석을 부지런히 해야 되는 거죠. 또 뭡니까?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는 봉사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봉사할 때요, 기쁨으로 하세요. 자원으로 하세요. 억지로 하지 말고 마지못해 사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봉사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억지로 마지못해서 우리 한다면 여러분 주님 기뻐하겠습니까? 정말 기쁨 가운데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 사랑의 마음, 여러분 주님을 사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해야 되는 거죠. 또 영적인 해산을 위해서 뭡니까? 전도를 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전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전도합시다면 우리가 기쁨으로 동참해야 됩니다. 기쁨. 그것이 주님이 기뻐한 것 아니겠습니까? 영권한 일이 주님이 가장 기쁜 일 아니겠어요? 사무엘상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며 높이도 하시는도다. 그러니까 우리 가난도 부함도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나를 낮추는 것도 나를 높이는 것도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려면 우리는 하나님 기쁘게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행악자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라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자나 불신자나 악한 자들이 번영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무관심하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 마음이 사라지고 믿음으로 떠날 위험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기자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라고 당부하는 거죠. 성경은 악인의 말로와 불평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악인의 말로는요, 하나는 멸망이라는 거죠. 멸망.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에 보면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인이 되어야 됩니다. 악인은 끊어집니다. 은혜는요, 천대까지 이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악인의 영화가 결코 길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이 절에 보면, 이러면 이 절 한번 볼게요. 이 절 시작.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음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며로다. 악인은 풀과 같이 베음을 당하는 거죠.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며, 여러분 때로는 악인이 때로는 잘 될 때가 있어요. 잘 될 때가 있는데 잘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것이 오래 갑니까? 그런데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죠. 몇 년 가겠습니까? 여러분 오래 가지 못합니다. 물론 그 살 동안은 잘 되는 세상으로 볼 때는 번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죠. 베인다는 거죠. 쇠잔한다라는 거죠. 또 악인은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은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느니라. 악인에는 무엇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하나님의 진노가 머무른다. 그러니까 악인의 길을 따르면 안 돼요. 의인의 길을 서야 됩니다. 또 악인은요, 단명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잠언 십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거니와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악인의 수명이 짧다. 짧다. 그래서 전에 뭐라 했습니까? 지나 악인이 되지 말며 음의 자로 되지 말라. 어찌 기한 전에 죽으려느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불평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서 십 장 십 절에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럴 가운데 어떤 사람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킨 자들에게 멸망했나니 너희는 그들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런 들에게 일어난 일이 본보기 가지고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게 하여 기록되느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서도요 사람들이 원망해요. 여러분, 과거에 우리 삶이 얼마나 여러분 풍요로워졌습니까? 얼마나 편리해졌습니까? 얼마나 많이 편리해졌어요. 그죠? 얼마나 많이 풍요로워졌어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런 보릿고개라는 것이 있었는데, 여러분 보릿고개라는 말, 이런 말이 옵니까? 나옵니까? 그만큼 우리가 잘 살게 되었어요. 먹을 것이 풍족해졌어요. 너무너무 먹어서 여러분 살 빼려고, 체력 유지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그러잖아요. 운동도 하고 또 에, 약도 먹고 어떤 분은 너무너무 먹어서 비만이요. 옛날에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영인 실적을, 여러분 영인 실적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이를테면 너무나 풍요로웠어요. 너무나 편리해졌어요. 근데 과거보다는 감사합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나와서 원망 불평하다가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당시 이스라엘상 원망 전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동방인 욥은 하루아침에 열 장을 열었어요. 양과 소와 나귀, 약대, 전사를 열었어요. 종들은 스바 사람들이 갈대아 사람들의 죽음을 당하고 종의 아내는 남편을 떠나버렸어요. 자식마다 병들어 누워있습니다. 근데 불평하지 않았어요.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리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에 찬송을 받자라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냐. 욥은 그런 가운데 찬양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건강도 잃었고 재산도 잃었고 자녀도 잃었고 가까이 사람도 다 배신하고 떠납니다.
우리는 하나만 잃어도, 또는 건강을 잃어도, 물질 잃어도, 하나만 잃어도 우리는 왜 하나님 왜 나 이렇게 만드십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근데 욥은요, 건강도 잃었고 자녀도 잃었고 물질도 잃었고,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요 물질의 갑절의 축복을 줬습니다. 성경 뭐랍니까? 다만 모든 일이 기록한 너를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리라. 그러면 모든 일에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소원을 성취하려면 원망과 불평을 그치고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보면 일 절에 말씀, 악을 행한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라고 말씀입니다. 십 절 팔 절에도 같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평과 악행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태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불평을 몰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어둠을 몰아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빛이 가면 어둠은 자연, 자연히 물러가게 됐어요. 그런데 불평을 몰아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감사하면 불평이 자연적으로 물러가게 됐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원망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그냥 감사하세요. 아침에도 감사, 한낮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이제는 감사. 할렐루야. 물론 나는 힘들고 어려운 삶도 물론 있어요. 살면서. 여러분 없습니까? 손 문제를 만납니다. 힘든 과정도 만나지만 그래도 이제는 감사, 감사, 감사하셔야 돼요. 욥은 불평은 어리석은 범죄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풍랑을 몰아서도 그는 불평하죠. 감사했기 때문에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 뭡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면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성실로 식물을 삼아야 합니다. 우리 한번 삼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삼 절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이 머문 동안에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고 말하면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뻐하게 되면 그 기쁨이 어떤 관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바로 뭡니까? 바로 성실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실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의 모든 성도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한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성실한 자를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요셉의 생을 보면 그는 부모의 산 독자였어요. 근데 그것이 형제의 미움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애굽에서 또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또 열심히 일을 했는데 또 뭘 받아서 또 감옥에 갇힙니다. 근데요, 요셉은 어디 가나 성실했어요. 종으로 있을 때든지 또 감옥에 있을 때든지 성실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어디에든지 성실해야 됩니다. 요셉 하나님의 성실함을 믿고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모든 상황을 성실했어요. 그 결과 하나님께서 마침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았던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성실한 사람은 하나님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죠. 또 하나님께 성실한 사람은요, 사람에로 성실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요, 직장생활로 여러분 성실히 하세요. 그냥 대충 하지 마시고, 여러분 사람은요 다 봐요. 안 보는 것지만 다 보고 있습니다. 말을 안 할 뿐이지 이 사람이 성실한지 아닌지 다 이렇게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왕이면 성실하게, 아, 있을 때만 좀 열심히 한 것 같이 하지 말고, 왜? 사람 다 알거든요. 이 사람이 성실한지 아닌지를 다 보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교회 안에서 여러분을 불평하지 말고 여러분 또 인내와 성실을 음식을 삼기 원합니다. 무슨 일이 잘 때 안 된다고 또 조급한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낙엽송 같은 나무는 십 년, 십오 년만 뒤어도 어떻습니까? 잘라서 사용합니다. 그러나 잣나무 같은 것 나무는요, 삼십 년, 사십 년을 더 키웁니다. 만약 잣나무가 불평한다면 그것은 잘 몰라서 생기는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잣나무는 더 큰 재목으로 쓰려고 키우는 것입니다. 근데 낙엽송은 당장 급하게 써야 할 재목이 필요해서 잘라서 쓰는 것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일이 크고 작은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한 일을 최선을 다해 성실히 행한 자를 하나님께서 뭡니까? 지키시고 보호해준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 한번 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여기 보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러분, 우리 가는 길을 오직 누가 하십니까? 그가 하시나니. 우리 가는 길을 오직 그분이 하셔요. 하나님이 하셔요.
우리는 계획하고 뭘 설계하지만 여러분대로 계획하고 설계될 때가 있습니까? 될 때도 있지만 긍정은 하나님이 우리 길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길을 누구에게 맡겨라? 하나님께 맡겨라. 그러면 그가 뭔가 이거 보니까 이루신다. 누가? 그분이 어떤 자에게? 맡기는 자에게, 염려를 맡긴 자에게, 네 길을 맡긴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이루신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분이 이루신다는 거죠. 베드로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너희 염려 다 주께 맡겨라. 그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근심의 짐, 죄의 짐을 지고 가려면 형통하지 못하는 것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무거운 죄짐, 염려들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책임자는 거죠. 우리 찬송가 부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모든 근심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여러분 인생의 짐, 시험, 염려, 근심, 걱정 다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이 이루신다. 아멘. 그분이 이루신다. 마지막은 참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한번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를 형통하며 악한 길을 이룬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역경이 휘몰아쳐와도 동요하지 말고 참아 기다리면서 침묵하면 마침내 하나님의 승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던 욥은 필승의 때를 알고 참아 기다린 것입니다. 마찬가지 아브라함도 약속을 받아 참고 기다림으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어떠한 어려운 일에 중첩하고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낙심하지 말고 중도하지 말고 참아 기다리는 생활을 하면 때가 이를 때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백화점 미국의 왕 돈 와나메이커는 가난할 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어떤 기도는 하나님, 제가 세계에서 제일 많은 헌금을 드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정말 가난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래 급기야 그는 백화점 왕으로서 그 소원을 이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수없이 많이 하였습니다. 여러분이 물질의 축복을 원한다면 우리가 형편 어렵더라도 말씀으로 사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또 형편적으로 대해서 원망하지 마세요. 원망하지 말고 뭐 하셔요? 감사. 감사해요. 감사. 아침에도 감사.
아침에도 감사, 한낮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한낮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아멘. 그리고 무슨 일인지 성실해야 됩니다. 성실을 식물로 삼을 자라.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 어디서든지 내가 성실한 자. 그리고 염려를 다 주께 맡겨. 그러면 그분이 이루신다. 짐, 문제, 염려, 근심, 걱정 이것들을 주님께 맡기면 그분이 이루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그래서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뻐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정말로 어떤 사람인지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삶, 성실한 삶이 되길 원하며 우리 염려를, 우리가 우리의 길을 다 주님께 맡기는 삶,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